현대미술의 쟁점 벌써 학기 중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세요? 네. 잘 지내시기 힘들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중간고사 기간이잖아요. 네. 지금 이 과목도 중간고사 어떻게 할지 과목 공지란에다 올려드렸고요. 저희 오, 육, 칠, 팔 주차 과제 네 개를 합산해서 그것을 중간고사 점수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제 하시느라 좀 힘드실 걸 알고요. 네, 칠 주차와 팔 주차에는 여러분 늘 하시던 대로 텍스트 읽고 그거 분석해서 수업 듣고 과제하고 이렇게 다 진행하지 않고요. 어, 안 읽고 그냥 강의만 듣고 혹은 그것도 안 듣고 과제만 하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또한 한 학기를 진행할 때 중간고사쯤에는 문제 한번 내고 전 좀 쉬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번 주차하고 다음 주차는 조금 특별하게 진행을 하면서 우리가 중간고사라는 과정을 헤쳐나가고요. 구 주차부터 다시 평소대로 강의 진행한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어, 오, 육 주차 가-, 과제 또 오늘 나갈 과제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좀만 힘내고 네, <laughs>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이리 기분이 좋은 것은 예, 이런 비상사태 때문에 어, 그 늘 하던 엄격한 상대평가를 안 해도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어, 열심히 참여해 줬는데도 불구하고 C를 받아가는 그런 학생이 없을 수 있는 한 학기구나라는 사실이 저를 참 예, 많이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음, 기쁜 마음으로 네, <laughs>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제는요, 제가 참여로 골랐어요. 그래서 우리 round table 이 교재 보면은 네, 어, 참여가 몇 장이지? 네, 칠 장이 참여라고 되어 있고요. 세 개의 글이 있는데 그 중에서 두 번째에 해당하는 조애나 버턴의 파급 효과, 확장된 영역으로서의 참여를 할 텐데요. 네, 읽을 시간이 없으시면은 이 글은 그냥 오늘 수업만 들으시는 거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요약해서 지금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주제 고른 이유가 어, 우리가 얼굴 보지 못하는 이 상황에서 어, 사람과 사람이 마주한다는 것, 또 미술관에서 작가와 관객이 마주한다는 것, 이런 것이 다시 한번 되새겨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걸 골랐습니다. 특히 이제 어, 처음에는 동영상 강의로 시작을 했더라도 이걸 화상회의 방식이나 이런 식으로 바꿔가는 수업들이 많이 생기면서 저 또한 그걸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제 이 상명대학교 말고 다른 학교에서는 화상회의 방식을 하고 있기도 하고 또 어, 학부 수업 또한 그쪽은 이제 대학원이라 그렇지만 학부 수업을 또 화상회의로 했을 때 어떻게 되고 있나 다른 선생님들 수업에 대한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러는데 어, 아직도 제가 그 방식을 잘 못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저는 이렇게 당연히 얼굴을 까고 수업을 하는데 많은 학생들이 자기 카메라 켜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어차피 어 그냥 채팅창만 좀 채팅창으로만 자기의 존재를 알리는 사람들을 향하여 또 해야 된다는데 모르겠어요. 이거 정말 <laughs> 그냥 저의 성격인데 그게 저는 어 더 불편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대 얼굴 보고 할 거면 하는 거지 어 나는 왜 어 이 <laughs> 너무 나갔는지 모르겠는데 푸코의 파놉티콘이라는 거 아시죠? 네, 미셸 푸코라는 철학자가 이거에 대해서 시각의 권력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많이 얘기하는 건데 파놉티콘은 이렇게 네, 원뿔 모양으로 생긴 옛날에 교도소 감시 체계 같은 모양이죠. 그래서 이 아래에서 갇혀 있는 죄수들은 어, 위에 감시자가 지금 당장 자기를 보고 있는지 보고 있지 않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네, 수감 생활을 하게 되고 이 모든 사람을 내려다볼 수 있는 감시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이 권력자인 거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금 보이고 있는지 보이지 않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해야 되고 네, 권력 시각이라는 걸 통한 권력 체계가 아주 확고하게 된 그런 이제 사례로 맨날 파놉티콘을 이야기를 하는데 네, 그런 면에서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laughs> 있는 제 입장에서는 '아니 왜 나는 이렇게 다 노출되어야 되는데 학생들은 안 깐다는 거야? 그런 그런 버르장머리가 어딨어?' 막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모두 다 네, 스물두 명이에요. 지금 열심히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스물 스물두 명 모두가 '아 다 같이 그러면 카메라를 켜고 화끈하게 열심히 합시다.'라는 어 동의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좀 저는 달갑지 않아서 네, 일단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수업과 강의라는 걸 뭐라고 생각하느냐 네, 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수시로 이야, 이야기를 했던 것이 어 요즘 같은 시대에 코로나가 오기 전에도 어 얼마나 좋은 동영상 강의가 많은데 우리가 굳이 더 비싼 돈을 내고 등록금을 내고 학교에서 서로 얼굴을 마주 봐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어 대면이 아니고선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즉각적인 피드백, 제가 여러분에게 더 관심을 쏟아줄 수 있고 이런 게 없다면 저보다 강의를 더 잘하는 사람은 널렸어요. 많고 많아요. 그래서 저는 심지어 막 소개도 많이 해드립니다. 어, 아트앤스터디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지금 이제 업데이트가 조금 느린 것 같은데 몇 년 전, 예전만 하더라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생님들이 거기 나와서 동영상 강의를 하신 게 있어요. 음, 필요하면 그거 보면 돼요. 그거는 정말 싸요. 회당 한 만 원꼴 정도밖에 안 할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훨씬 적은 비용을 들이고 집안에서 편하게 그런 수업을 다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학교에서 이런 수업이 필요했던 것은 어, 대면 그리고 피드백 이런 것 때문이었다라고 오랫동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저 또한 이런 수업에 뛰어들게 <laughs> 되어가지고 지금 이제 저는 참여에 대한 생각, 어, 뭐 강의실이나 미술관이나 똑같습니다. 거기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에 대한 생각이 좀 많아진 시기입니다. 어, 다른 학교의 대학원 수업에서 이제 다른 과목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물어보기 위해서 "아, 뭐 들어?" 그랬더니 누군가가 매체 수업을 듣는데요. 매체 특론 이런 거. 그래서 "아, 나도 매체 특정성 수업 했는데." 이러면서 매체를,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다 이론 전공이지만 자기가 유난히 잘하는 부분이 있죠. 네. 저 느끼셨죠? 저는 매체 쪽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주전공이 매체 쪽이 아니기 때문에 매체는 이제 그냥 여러 번 수업을 할 수 있을 정도지. 그래서 어 매체 선생님이 뭐라 그러셔? 막 그랬는데 어 약간의 불만이 섞인 투로 한 달 내내 사람도 매체가 될 수 있다는 얘기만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근데 전 그게 너무 딱 듣는 순간에 와, 진짜 아, 요즘에 내가 미술에 대해서 뭔가 딱 한마디를 한다면 저 말도 되게 괜찮겠다. 사람 자체가 매체가 될 수 있구나. 이러면서 저 혼자 되게 감동받고 신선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듣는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 무슨 말이 들어왔는가는 굉장히 다른 네, 맥락을 지닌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어, 얘기할 내용과 소개해드릴 작가들은요. 어, 사람 자체를 매체로 쓰는 경우 우리가 소위 말해 관계미학 혹은 참여미술이라고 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제가 텍스트를 조금 읽어드리면은, 네, 참여라는 개념과 관련되는 예술작품이 흔히 정치와 공공영역의 주제를 취급한다면 이러한 운동이 문화에서의 정치와 어떻게 뚜렷이 연관되는지를 확인해보자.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문화에서의 정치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이제 어, 시대를 네, 육십 년대 후반에 개념 미술이 막 나오는 그때도 봤고 어, 지난 시간에는 팔십구 년도 구십 년대 초반 이야기도 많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오늘 하는 얘기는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정도에 더 핫 이슈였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음, 오늘 언급드릴 주요 이론가로는 니콜라 부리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름만 들어도 프랑스 사람이죠. 네, 이 사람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프랑스에서 관계미학이라는 책을 냈답니다. 우리 교재에는 이백칠십칠 쪽에 이렇게 소개가 잠깐 되고 있는데 이 니콜라 부리오라는 사람의 관계의 미학이라는 책은 프랑스에서도 인기가 있었지만 이천이 년도에 영어로 번역되면서 영미권에서 더 확 퍼지면서 어, 사람들이 어, 예전의 이론 어법으로는 도저히 설명하지 못했던 새로운 장르의 예술을 하는 사람들을 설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관계의 미학이라는 책은 어, 최근 한 이십 년 미술 얘기를 할 때 손에 꼽는 정말 중요한 책으로 꼽혀요. 그렇다면 이 책이 한국어로 번역이 되었냐? 되었어요. 그런데 네, 예상 가능하시죠? 절판이 되었어요. <laughs> 이 중요한 책이 또 안 팔렸나 봅니다. 네, 그래서 나왔을 때 바로 샀어야 되는데 저도 미루다 보니까 작년에 사만 원, 네, 중고 헌책으로 사만 원을 하고 있고 어, 엊그제 검색을 했더니 구만 구천 원을 하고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도서관에서 빌려서 네, <laughs> 어떤 식으로든 읽어보실 필요가 있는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의 작업 주제라든가 평소 관심이 이쪽에 있는 분들은 원서를 꼭 읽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교재 이백칠십칠 쪽 니콜라 부리오 하고 나서 한 장 넘겨서 이백칠십구 쪽 아래 보면은 클레어 비숍이라는 또 이론가가 한 명 나와요. 이 사람은 이천사 년도에 니콜라 부리오의 관계 미학에 대한 비판을 하면서 유명해집니다. 그러니까 니콜라 부리오의 관계 미학이라는 이론이 먼저 있고요. 네, 이 이론이 어, 이론의 깊이라는 게 어떤 이론은 막 한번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한 학기 이상 공부를 해야만 이해가 되는 이론이 있는가 하면 어, 좀 더 쉬워서 좀 조금 더 편하게 공부가 되는 이론도 있는데 니콜라 부리오는 그나마, 네, 그나마 미술사나 미술 이론 맥락에서 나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책에 속해요. 네, 그런 편이라서 그 혼자 읽어도 읽을 수는 있는, 네, 그런 류라면은 음, 그게 어, 이론적인 난이도나 깊이보다는 오히려 현장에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 아주 유명하고 유명해지면서 어떤 어, 권위 같은 걸 갖게 되는 거죠. 파워가 세진 거예요. 근데 어, 이게 파워가 세지다 보니까 어, 클레어 비숍이라든가 거기 나온 할 포스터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아, 이게 지금 요즘 진짜 대세인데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비판 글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사 년부터 얘에 대한 공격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도 이천사 년이면 여러분이 태어나서 사람답게 말도 하고 걸어다니고 다 했던 나이죠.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나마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가까운 시기에 이제 이론일 테고 그게 외국에서 그랬고 한국에서는 진짜 최근에서야 최근 몇 년 전에서야 이제 좀 제대로 많이 소개가 된, 네, 그나마 요 가장 동시대에 가까운 느낌의 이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욕심 같아서는 어, 여러분에 대한 확신이 정말 크다면 니콜라 브리오와 클레어 비숍의 이 논쟁점, 이 둘이 현대 미술의 쟁점은 항상 싸우는 거니까 니콜라 브리오가 뭐라 그랬고 비숍이 뭐라 그랬는지를 서로의 글을 줄을 쳐가며 읽어가면서 자기가 읽고 판단을 해서 아, 난 브리오 쪽이야. 아니야, 나는 비숍이 맞는 것 같아. 이것을 스스로 좀 해야 되는데 사실 어, 학부에서 하는 거는 무리입니다. 특히 클레어 비숍의 글이 아직 한국의 번역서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영어 원서 수업을 해야 되는, 네, 그래서 시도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어, 가지고 계셔요. 나중에 여러분이 기회가 되면은 아, 이건 정말 좀 해보고 싶다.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어, 관계미학이나 참여미술 쪽의 작품으로 졸전을 하고 싶다 정도의 관심도가 있으신, 이 장르에 관심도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입니다. 제가 아주 싼마이로 정말 간략하게 어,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니콜라 브리오가 말한 관계의 미학은 뭐냐? 지금까지 어, 한동안은 미술은 오브제여야 했죠. 그래서 어, 회화든 조각이든 어떤 물건을 소유할 수 있는 어떤 물건을, 그리고 얘가 어디서 전시되든 상관없는 어떤 물건, 네, 어, 얘가 런던에 있던 파리에 있던 상관없이 내 미술적 가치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오브제 자체가 어떤 사물이 미술이었던 시절이 있는가 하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이후로는 그 개념이 많이 없어져서 미술이라는 것이 어, 그렇게 소유할 수 있는 사물이라기보다는 훨씬 더 개념이고 어떤 실천이며 태도인 것이 네, 미술이었던 네, 그런 시기가 있었다면은 그게 이제 점점 더 진행이 되어서요. 니콜라 브리오가 관계 미학을 말할 때는 어, 그 사람들 사이의 관계 자체 있잖아요. 어떤 일어나는 하나의 어, 왜 이렇게 설명을 못하지? <laughs> 네. 그거 자체가 예술이 될 수 있다는, 그러니까 미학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미학이라는 게 뭐예요? 예술이 뭔가 자체에 대한 개념이 변경되어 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관계 자체가 어, 예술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그거의 가치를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개하는 작가들도 음, 다 어, 이제 그런 걸 기반으로 한 작가가 됐고, 제가 지난 시간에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를 매체로 한번 읽어볼게요 하면서 이제 어, 제 기준으로 그 정도 분석을 하면 빗불 주고 싶어요. 네. <laughs> 그 정도의 평범한 분석을 한번 해드렸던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가 있는데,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의 작품 중에 어, 자기 애인의 무게, 몸무게만큼 있었던 사탕을 집어가는 행동 을 유도했던 작업이 있잖아요. 관객들한테 그 사탕을 가져가도록. 네, 이런 작업들이 이제 초기에 참여미학이나 관계미학 쪽에 언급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어, 시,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네. 그런 작품을 보면 옛날 미술 개념에서 보면 이게 뭐가 도대체 어디가 예술인 거지 싶은데 이제 그런 류의 작업들이 여러분은 이미 익숙하잖아요. 미술관에서 아주 많이 늘어났습니다.